맹승지 루틴 공개. 매일 1분으로 다이어트 성공한 비결은? 매일 아침 이것 하나로 6kg 빠졌어요. 맹승지 루틴 얼마나 쉬운지 알려드릴게요. 일어나자마자 뭐 하세요? 맹승지 피셜 미지근한 물 한 잔, 유산균 하나. 공복 물 한 잔. 노폐물 배출. 변비 예방. 식사량 줄여 다이어트 도움. 연구 결과. 식전 물 550ml 마시면 식사량 22% 감소. 포만감도 오래 지속. 유산균 섭취 팁. 아침 공복에 먹으면 위산 적어 생존율 증가. 배변 활동에 도움. 면역 억제제 복용 중이거나 장 질환 있다면 전문의 상담 후 복용하세요. 매일 1분 루틴. 미지근한 물 유산균. 몸매장 건강 둘 다 잡기. 맹승지 루틴 따라하고 나도 건강하게 살 뺄 수 있을까? 지금부터 시작해보세요.